어, 과일, 과일나무 진짜 많다.
그래? 체리 냠냠. 냠냠? 냠냠.
오, really?
와, 이거 봐. 냠냠냠냠. 아, 냠냠.
아, thank you.
오케이.
라크만. 아, 딸기.
아, 딸기.
산딸기.
우와, 신기하다.
와,
냠냠.
어, thank you.
냠냠. 진짜 크다.
나 먹어볼래.
라즈베리.
음, 음, 맛있다. 음.
여기 너무, 여기 너무 느낌이 너무 좋아.
아니, 알이 튼실해.
그니까, 진짜 맛있더라. 안 씻고 그냥 먹었거든요? 익은 거 맞아?
응.
채집 수렵의 시기로 돌아왔다.
야, 그냥 이렇게, 아, 그냥 이렇게, 한 번 따면 이렇게 나와.
우와. 야, 따볼게.
응.
가볼게.
딸기처럼 생겼다.
너무 맛있다. 음, 상큼해. 사진 한번 찍어봐.
Little forest네. 우와.
아, 왕건 발견했어.
우와, 많이 발견했다.
짱이다. 하루 연장 더.
응. 일주일 살자. 와, 진짜 많이 땄다.
진짜 맛있겠지?
응.
어, 지금 요 틈 사이로 해가 지는 게 보여.
와슈. 내가 컵스럽게 익었슈.
우와, 많다.
이 정도면 됐지?
음, 우와, 벌써 한 바구니 땄네. 우와, 밑에 보면 있는데 다 따갔다. 진짜 없다. 와, 대박. 와, 무지개 떴어. 와, 저기 진짜 예뻐.
와, 정말.
뭐야?
와, 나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나도 색깔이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여기 진짜 동화마을 같다. 멋있다. 와.